계란을 이렇게 잘라서 미리 준비합니다. 고구마도 넣어서 자르게 자르면은 이렇게 잘 잘라져요. 양파 다져 놓은 거 넣어 보겠습니다. 양파 다진 거 넣고, 양에 따라서 틀리지만 저는 오늘 좀 양이 좀 많아요. 그래서 많이 준비했습니다. 크래미, 크래미는 이렇게 지져주시면 돼요. 사과는 이렇게 채를 썰어서 같이 다져서 넣어줄 거예요. 마요네즈, 머스타드, 알머스타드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마요네즈 이 큰 스푼입니다. 큰 스푼으로 세 스푼 준비했습니다. 마요네즈 세 스푼 넣어주시고 머스타드 한 스푼, 자, 알갱이 머스타드 이분의 일 스푼. 간은 소금 후추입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그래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양상치 그냥 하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채를 썰어서 준비합니다. 토마토는 이렇게 슬라이스 해둡니다.
이렇게 준비하셔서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빵에 바를 소스는 마요네즈, 머스타드와 올리고당 약간을 넣어서 소스 만들어 줍니다. 더 식빵을 올려주시고 발라주세요. 소스를 발라서 준비해주세요. 자, 고구마 소스를 먼저 올립니다. 고구마 소스를 올리고 야채, 정양배추 채 썰은 거 올려주세요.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 올려주시고 양상치 올려주세요. 다시 빵에 소스를 발라서 뚜껑을 덮어줍니다. 오늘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 샌드위치 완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